등대교회 조병우 목사입니다. 오늘 일일일 부흥기도의 제목은 새 일을 행하시옵소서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사야를 통해 팬데믹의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과 같이 삼십구 장까지는 구약의 메시지처럼 범죄한 백성들을 향해 회개를 촉구하지만 육십육 장까지는 신약의 메시지처럼 복역의 때가 끝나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리라는 회복과 소망을 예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팬데믹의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믿음의 남은 자들에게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대의 죄악들을 회개하고 온전한 믿음에 서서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완성시키는 시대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